여러분 안녕하세요. 톡톡 튀는 달성특파원 김현민입니다. 저는 청년들의 창업과 활동을 지원하는 달성청년혁신센터 매니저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청년 동아리 운영과 창업 특강, 청년기업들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달성청년혁신센터와 청년 동아리를 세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달성청년혁신센터 청년동아리는 올해 처음으로 시행하는 사업인데요. IT, 예술, 요리, 여행 등 다양한 분야의 10개 동아리 팀을 선정했고요. 최대 120만 원의 활동비가 지원될 예정입니다. 달성군 지역 내 청년들의 다양한 교류와 사회 참여를 독려하는 사업으로 많은 청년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참여해 주신 동아리 중 총 3곳을 만나보러 갈 건데요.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기술 창업 분야 동아리 창업어때 활동 현장입니다. 네, 지금 뭔가 이렇게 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어떤 활동을 하고 계셨나요?
저희는 이제 플러터를 기반으로 앱을 제작하고 있으며 지금은 이제 앱 연습으로 메모 앱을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동아리 구성을 하시는데 어떻게 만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테니스 동아리로 만나게 되었고 테니스 동아리를 하면서 어떤 걸 다 같이 해볼 수 있을까 해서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을 신청하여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혹시 매니저님도 한번 아이디어 같이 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챗GPT를 활용해서
제목이 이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이미지를 넣어서 배치한다든지 아이콘을 활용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창업어때 동아리의 앞으로의 계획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있는 이 어플은 아직까지 이제 어플에 대한 그런 이제 기본 뼈대이고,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은 충분히 저희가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그 모델은 향후에 태울 예정이고, 그걸 태우고 난 다음에는 이제 어플을 정식 이제 런칭해서 앱 배포를 해보는 것이 가장 마지막 계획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지역 주민분들께 문화예술 활동을 제공하여 그 활동을 통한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는 체험 동아리입니다. 오늘 이제 실크스크린 활동을 통해서 에코백 만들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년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좋았던 점이나 달성청년혁신센터 청년 동아리 활동만의 장점 말씀해 주시겠어요?
청년들이 하고 싶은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시고 이제 또 청년들이 다양한 활동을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네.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그리는 게
그림 그리는 거요? 오늘 가방 만들기도 했나요?
네.
친구는 어떤 가방에 그렸나요?
이렇게 큰 가방에
한번 자랑해 주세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호이바오요.
너무너무 귀엽네요. 선생님 가져가도 돼요?
네.
정말요? 저 가져가도 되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거 어머니 이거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런 청년 동아리 활동에 참여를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젊은 작가님들 만날 일 진짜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예, 저는 우선 아이들 신청하긴 했는데 하면서 같이 이렇게 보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체험 동아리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체험 동아리는요, 이렇게 예쁘게 대구 달성군 주민분들께서 만들어주시는 예쁜 작품으로 9월 달에 함께하는 전시를 꾸리는 것이 최종 목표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젊은 작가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강연도 함께 있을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만나볼 동아리는 친환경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있는 친환구라는 동아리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현재 어떤 활동 하고 계셨나요?
저희 다음 주에 이제 환경 보호에 대해서 어떻게 홍보를 잘 할 수 있을지 캠페인을 <laughs> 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할지에 대한 방안을 세워보고 있었습니다.
릴스를 해서 이제 밸런스 게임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네.
있는 건 물론인데 이게 쉽게 지나치지 않도록 재미가 있어야 되는 게 포인트예요. 근데
뭐 조금 더 흥미를 유발하겠다 했을 때 한번
저희가 이렇게
친환구는 무슨 뜻인가요?
네, 저희 동아리 친환구는 친환경 활동을 하는 공간이라는 뜻과 친한 친구라는 뜻을 합쳐서 지은 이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까운 거리의 식당에는 배달 용기를 직접 다회용 용기를 들고 가서 음식을 받아온다든지 또는 이메일이 많이 쌓이면은 탄소 발자국이 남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메일을 삭제해줘서 그런 사소한 부분부터 환경 보호의 실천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친환구 동아리의 목표는요, 아무래도 저는 친환경이 트렌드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코로나 때는 친환경이 트렌드였던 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또 한풀 꺾이고 있는 추세거든요. 이런 것을 다시 화력을 북돋아서 친환경 트렌드를 만들기 위해 청년들이 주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친환경 교육 프로그램 또는 친환경 보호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캠페인, 또 릴스 촬영, 좀 더 트렌드, MZ에게 좀 더 다가가기 쉬운 활동을 함으로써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동아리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 10월에는 성과 발표회를 통해서 우수 동아리를 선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희 달성군은 앞으로도 청년정책에 더 많은 힘을 쓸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달성청년혁신센터 청년동아리 세 곳을 만나보았는데요. 달성청년혁신센터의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잘 운영되고 있는 걸 보니 저도 정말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앞으로도 오늘 만나보지 못한 청년 동아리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서 지역사회 내 청년들이 잘 자리 잡고 사회교류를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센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